마음 위에 두 손을 살포시 올려보아요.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쿵, 쾅, 쿵, 쾅. 큰 소리에 마음이 콩닥콩닥해요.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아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것 같아 몸을 웅크리고 숨어요. 눈물이 나고 겁이 나는 마음. 엄마 아빠 품으로 숨고 싶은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바로 두려움이에요. 캄캄하고 두려운 마음이 내 마음을 떨게 해요. 콩닥콩닥 두근두근 혼자 있는 것이 두려워요. 잘못해서 야단을 맞을까 두려워요. 내 그림을 친구가 놀릴까 두려워요. 강아지가 깨물까 두려워요. 콩닥콩닥 두근두근 우르르 쾅쾅 천둥이 치면 두려워요. 캄캄한 밤이 되면 두려워요. 엄마 아빠가 싸우면 두려워요. 뾰족한 주삿바늘이 두려워요. 콩닥콩닥 두근두근 두려운 마음을 춤을 추며 표현해요. 친구야, 너도 그런 적 있니? 너도 나처럼 그래서 두려웠구나. 그럴 때 나처럼 해볼래? 숨을 깊게 쉬고 자세히 바라봐. 도망가지 않고 눈을 감지 않고 안아달라 떼쓰지 않고 울지 않고 두려움을 마주서서 바라봐. 내 안에 있는 지혜로운 생각과 내 안에 있는 따뜻하고 환한 빛이 두려움보다 더 큰 힘과 용기를 줄 거야.